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을 준비하며 작년 연말에 새가족으로 등록한 김균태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려 하나님께서 성장반을 통해 저에게 주신 은혜와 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라며 나름대로 신앙을 키우며 살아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열정적으로 섬기던 때도 있었지만 그러한 마음은 어느새 차갑게 식어버리고 최근 몇 년을 돌아보면 습관적으로만 교회를 다니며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개인적인 욕심을 더욱 쫓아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대광교회에 등록하면서 새가족 분과에서 확신반을 권면받았을 때 예수님을 몰랐다가 처음 믿는 새신자도 아닌데 꼭 확신반을 해야 하나 하는 오만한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곧 저의 신앙의 기초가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얼마나 하나님을 대충 섬기고 있었는지 기도와 말씀 생활을 하지도 않으면서 습관적으로 예배만 참석하며 입으로만 믿음의 자녀라 생각하고 다니지는 않았는지, 정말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살고 있었는지 저를 돌아보며 문제가 많음을 인정하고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낡은 나의 모습을 청산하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변화된 삶을 소망하며 확신반에서 나아가 성장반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성장반은 여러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며 예습, 생활과제와 독후감 등 더욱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한 훈련이었습니다. 특히 이번 성장반은 저를 제외한 성도들이 모두 결혼하신 부부로 이루어져 있어 곧 결혼을 앞둔 저에게는 더욱 귀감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누린 유익은 예비 배우자와의 영적 교제가 깊어졌다는 것입니다. 예비 배우자는 성장반을 이미 수료하여 같이 참석하진 않았지만 참여하신 다른 성도 부부들이 같이 예습하며 공부하는 모습을 보니 아름답고 또 부럽기도 하여 저도 예비 배우자에게 예습하는 걸 같이 하자고 했을 때 흔쾌히 도와주겠다 하여 같이 말씀을 읽고 나누는 은혜로운 시간이 생겼고, 나아가 성장반이 끝난 후에도 말씀 묵상을 같이 하게 되는 변화를 체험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의 신앙적 상태를 진단하고 치유하고 회복하는 데 큰 발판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오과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에서는 나의 수레바퀴를 그려보며 신앙의 균형을 진단해 보았습니다. 기도와 말씀의 살, 섬김과 교제의 살이 균형을 잘 이루고 있는지 저의 삶을 진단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제 안에 기도와 말씀도 부족하지만 이웃을 향한 증거와 교제는 더욱 없다는 것을 깨달으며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 묵상해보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육과 상한 마음의 치유와 자존감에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이끄심을 믿고 의지하지 못하는 나를 발견하였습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고 잘 보이고 최대한 잘해야 한다는 강박 속에서 살아왔던 저의 가난하고 포로된 마음들이 있었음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성령의 열매를 스스로 맺으려 책임감을 가지고 성실하며 의지도 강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려고 꽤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령의 열매는 자기 의지나 노력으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온전히 내려놓고 주님께 나아갈 때 자연스레 맺어지는 결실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저의 어리석은 마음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나니 말씀의 은혜가 생기고 예배가 감동으로 다가오는 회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회복과 성장의 은혜를 주신 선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그동안 사랑으로 저희를 이끌어 주신 이준희 목사님과 함께 공부한 새 가정에도 주님의 평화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